예, 오늘 신명기 31장 말씀은 증거가 되게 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증거는 바뀔 수가 없죠. 분명한 증거, 확실한 증거, 사실에 근거한 증거, 그것은 분명한 것이고 바꿀 수 없는 것이고 그리고 확실한 것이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증거가 있냐 이렇게 요구하죠. 증거를 내놔봐라. 근데 증거를 내놓잖아요. 꼼짝 못하죠. 그런데 증거는 뭐냐면 율법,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증거예요. 그런데 확실하고 분명한 사실에 근거한 증거죠. 그리고 그 증거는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증거가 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셔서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대로 모세의 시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모세의 뒤를 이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웁니다. 여호수아는 눈의 아들로서 모세의 시종이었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택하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셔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신명기 말씀이 끝나가는데 신명기 끝나면 여호수아 말씀이 시작되죠. 1장 말씀이 뭐냐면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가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후계자로 세웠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의 후계자가 되는데 여호수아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떨고 놀라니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래도 두려워하고 떠니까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여호수아 너와 함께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 모세의 시종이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게 되고 여호수아의 인도함을 통해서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정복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제비 뽑아서 기업으로 분배합니다.
그게 여호수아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가나안 정복전쟁, 가나안 땅 분배, 이 두 가지 내용으로 여호수아 말씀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은 뭐냐면은 일곱 해에 이 율법책을 읽어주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에게 교육했는데 율법 재교육했던 이 율법 여호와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7년마다 읽어주라는 것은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여 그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세 번째 본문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내용이에요. 모세가 이제 이 율법책을 써서 율법을 썼어요. 그래서 율법책을 이제 써서 그 율법책을 언약궤를 매는 네 지파 사람들에게 명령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이 율법책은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책에 쓴 거잖아요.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시내산 언약 기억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증거의 두 돌판 십계명을 주시잖아요. 그래서 시내산 언약이다. 그것은 증거의 두 돌판 십계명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이것은 모세가 기록한 그런 율법책이잖아요. 그런데 어디에 두라고요? 언약궤 곁에 두라겠어요. 언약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약궤, 이 언약궤는 궤인데 말씀을 강조할 때는 언약궤, 법을 강조할 때는 법궤, 확실한 증거를 말할 때는 증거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궤 안에는 뭐가 들었어요? 증거의 두 돌판, 십계명, 그리고 만나가 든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니에요. 이 궤 안에는 증거의 두 돌판 십계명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나가 든 항아리나 아론의 싹난 지팡이나 그리고 오늘 모세가 기록한 율법책은 그 언약궤 앞에, 언약궤 곁에 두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자, 26절에 보니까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이 율법책은 24절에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그 율법책이죠. 가져다가 너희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어디에 두라고요? 곁에 두어 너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증거에 두돌 판 10계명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여호와를 사랑하는 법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법이잖아요. 그래서 여호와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이것을 두 가지 여호와 사랑, 이웃 사랑으로 말했는데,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것이니 이웃을 사랑하라. 여호와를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이죠. 그런데 이 10계명을 여호와 사랑, 이웃 사랑 두 계명으로 요약하고 이 두 가지 계명을 하나의 계명으로 요약하면 사랑의 계명입니다. 에요? 여호와 사랑, 이웃 사랑. 사랑의 계명. 사랑하면 이 계명을 지킬 수가 있죠. 여호와를 사랑하면 1계명과 4계명을 지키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지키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10계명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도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땅의 것들은 영원한 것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 영원한 것이 있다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인데 그 중에서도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사랑이시라 라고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모세가 이 율법책을 언약궤 곁에 두어서 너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 말은 뭐예요? 증거가 되게 해서 너희가 이 율법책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을 기억하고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을 때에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일이자, 이렇게 말을 하죠. 지금 모세는 죽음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27절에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일이랴. 모세가 죽은 후에는 여호수아가 이제 인도하잖아요. 지도하잖아요.
그러면서 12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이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그래서 이 말씀을 읽어주면서 귀에 들려주고 이제 너희가 다 들었지 않느냐. 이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증거를 삼겠다는 것. 그러면서 29절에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복을 받잖아요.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복을 받잖아요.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모세가 죽은 후에 그들이 부패해서 여호와의 명령한 길을 떠나서 말씀을 떠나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면은 복을 받지 못하고 저주, 재앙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리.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미치리니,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며 미치리니, 이렇게 우리가 이미 말씀을 살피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 율법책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확실한 증거가 되게 하고 이스라엘 지파의 장로들과 관리들을 다 모아서 그들에게 읽어주고 귀에 들려주고 증거를 삼고, 그리고 이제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여호와의 명령을 버리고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면 너희 후에 재앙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30절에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드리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끝까지 읽어드리니라 했는데 노래의 말씀이라 그래요. 노래로. 여러분, 노래로 하면 흥겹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 기억이 되고 쉽게 우리가 그것을 암기할 수가 있죠. 내 것으로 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책에 썼다는 거예요. 율법책. 그리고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서 증거가 되게 했는데 이 율법책을 읽어주는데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운율을, 박자를, 리듬감을 있게 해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우리 주님이 세우신 교회에서 말씀송, 성경 1189장의 말씀, 1189장을 말씀으로 우리가 암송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말씀 1장부터 50장, 1장 말씀, 천지창조 2장 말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50장까지 말씀을 1장부터 50장까지 암송할 수 있도록, 출애굽기 말씀도 마찬가지 40장까지 암송할 수 있도록, 레위기 말씀도 27장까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씀송을 성경 66권 1189장을 운율, 하늘 천따지 하늘 천따지 이런 운율을 가지고 노래의 말씀, 말씀송을 우리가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말씀송을 우리가 듣고 그 도표를 보면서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가고 여호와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여서 우리가 저주, 재앙을 면하고 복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제 율법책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확실한 증거가 되고 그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기억하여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써 재앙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의 결과를 끊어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